네, 지금 양딩신 선수와 리쉬안하오 선수 그 파장이 너무나도 큰데요. 지금 알파고하고 이세돌 구단의 그 오 번기 이후로 이렇게 화끈했던 적은 바둑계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중국 바둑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현재 양딩신 선수 리쉬안하오 선수를 저격하고 있는데 리쉬안하오 선수는 어떠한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의혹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바둑 팬들, 특히 바둑 팬들의 의견이 너무나도 재밌는데요. 양딩신 멋지네, 양딩신 다시 봤다, 양딩신 진짜 남자다, 이런 식의 의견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리쉬안하오가 했든 안 했든 그건 지금 바둑팬 입장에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양딩신의 그런 남자다운 모습이 모든 바둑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고 할 수가 있을 정도인데요. 양딩신 선수가 지금 계속 폭로를 하고 있는데 그걸 이야기할 때마다 모든 바둑 팬들이 정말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바둑 팬들도 양딩신 선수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더 많은데요. 그만큼 지금 리쉬안하오 선수가 어떠한 대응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리쉬안하오 선수는 지금 충분히 의심을 받을 만한 그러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딩신 선수가 어떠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리쉬안하오 선수 분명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될 텐데요. 지금 이번에 중국기원에서 양딩신 선수에게 칠 번기를 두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양딩신 선수가 나 엘지배 따위 필요 없다. 난 리쉬안하오만 무찌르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것마저도 모든 바둑 팬들은 양딩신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양딩신 선수의 인기 정말 하늘을 찌르고 있을 정도인데요. 리쉬안하오 선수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리쉬안하오 선수 빨리 어떠한 답변이라도 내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